안녕하십니까. 문화사랑방의 독고구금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늘은 슈베르트의 송어에서 가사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슈베르트의 가곡 송어에 대하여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음악 시간에 슈베르트의 숭어 혹은 송어라는 가곡을 배우게 됩니다. 요새 음악 교육 일정을 잘 모르니 송어라는 가곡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대개는 배웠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안 배웠더라도 약간 클래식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웬만하면은 다 들어봤을 것입니다. 그 송어의 가곡의 가사를 보면은 왼쪽은 독일어이고 오른쪽은 번역인데, 반짝이는 개울 속으로 기쁜 마음에 재빨리 낚싯대를 던졌다네. 변덕스러운 송어 한 마리가 마치 화살처럼 피했다네. 개울가에 서서 달콤한 휴식 속에 바라만 보았다네. 어떤 나그네가 지나가면서 개울가에 송어 한 마리를 보고 있습니다. 2절에는 한 낚시꾼이 이제 지나가는 나그네는 따로 있고 낚시꾼이 낚싯대를 들고 물가에 서 있었다네. 물고기가 헤엄치는 모습을 냉정히 지켜보고 있었다네. 개울물이 맑은 상태 그대로 있자 나는 생각했다네. 낚싯대로는 저 송어를 결코 잡을 수 없을 것이라고. 여기까지가 2절입니다. 결국 지나가는 나그네가 보기에는 낚시꾼이 낚싯대로서 송어를 잡기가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3절에서는 하지만 결국 그 낚시꾼은 기다림을 지겨워했다네. 그는 개울을 휘저어 흙탕물로 만들었다네. 내가 알아채기 전에 낚싯대가 휘어져 있었네. 거기에 송어가 꿈틀거리고 있었네. 나는 몹시 화가 나서 나를 속인 송어를 노려보았다네. 결국 낚시꾼은 개울물을 흔들어서 송어를 잡아버리고 만 것입니다. 이까지가 가곡의 가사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번안한 가사는 거울 같은 강물에 송어가 뛰노네, 화살보다 더 빨리 헤엄쳐 뛰노네, 나그네 길 멈추고 언덕에 앉아서. 이렇게 해서 2절은 젊은 어부 한 사람 기슭에 서서 낚싯대로 송어를 낚으려 하였네. 그걸 내려다보면서 나그네 생각에는 잡을 수 없을 것이다. 3절은 그 어부는 마침내 꾀를 내어 흙탕물을 일으켰노라. 그리하여 송어떼를 낚아 올렸네. 가슴 아프게 나는 그것을 보았네. 이렇게 됩니다.
가곡은 아니지만은 우리나라 일반 대중가요로 부른 그룹이 있는데 트윈폴리오, 송창식, 윤형주 그리고 김세환 씨가 같이 세 명이 그룹을 이룬 트윈폴리오가 이분들은 송어가 아니고 그때 당시는 숭어라고 했었기 때문에 숭어로 이렇게 제목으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숭어 트윈폴리오라고 치면은 가사가 나오는데 이 노래 가사는 이렇습니다. 거울 같은 강물 위에 송어가 뛰노네. 나그네 길 멈추고 송어를 보내. 그 산어부가 산기슭에 낚싯대 들이우고 송어를 낚으려 하네. 근데 여기는 송어로 나오지만은 그 밑에 보면은 나그네 생각에 이렇게 맑은 물에 숭어가 잡힐까? 이렇게 맑은 물에 숭어가 잡힐까? 같은 한 노래에서도 송어와 숭어가 번갈아 나옵니다. 그러니까 가사에 송어와 숭어가 섞여져서 나옵니다. 가사는 마침내 어부는 꾀를 내어 흙탕물을 일으켰네. 강물 위로 송어가 낚여 올랐네. 이렇게 나옵니다. 언덕에서 보고 있던 나그네, 즉 이 화자는 마음이 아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때문에 같은 내용이 중복됩니다. 그리고 이 노래가 상당히 밝고 경쾌해서 송어가 뛰노는 그런 부분만 열심히 생각하고 낚시꾼이 물을 흔들어서 송어를 잡았다라는 그런 것에 관해서는 별로 생각이 없습니다. 당연히 낚시꾼이 잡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가 흐르는 강물에서 보는 것처럼 낚시를 열심히 잡는 게 아니고 흙탕물을 만들어서 잡았다는 게 이 나그네가 보기에는 마음에 안 들었다 이런 말입니다. 한편 우리나라에서는 숭어로 쓰이기도 하고 송어로 쓰이기도 하여 사용 중인데 얼마 전에 문화재 제자리 찾기 운동의 대표이신 혜문 스님이 노력해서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 경과를 인터넷에 찾아보면 나오는데 결국 민원을 교과부의 직원에 내어서 통화를 하였는데 직원이 귀찮은 듯이 이야기한답니다. 스님, 슈베르트의 숭어나 송어나 그게 그거 아닌가요? 그걸 꼭 그렇게 바꿔야 되나요? 그러자 스님이 당연하지. 베토벤과 배트맨이 같은 건 아니잖아. 그래서 좀 쉽게 이 일이 진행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학교 2종, 고등학교 4종에서 오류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결국 이제 모든 교과서가 다 숭어로 표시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오류가 있는 교과서가 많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공식적으로 6차 교육과정이 끝나고 2011년부터 7차 교육과정일 때는 다 공식적으로 송어로 확실하게 표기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슈베르트의 숭어가 아니고 슈베르트의 송어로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한편 트윈폴리오는 옛날에 발표했던 노래이기 때문에 계속 숭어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쉽게 간단하게 설명하면 숭어는 바다에 있는 거고, 숭어는 바다, 송어는 민물에 있는 고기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데, 엄밀하게는 또 그게 아니고 송어도 바다에 나갑니다. 송어도 알 낳을 때는 이제 어른일 때는 바다에 가고 알 낳을 때 새로 돌아오는 바다 물고기라고 인터넷 사전에 찾아보면 백과사전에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송어도 바다고기다. 단 바다에 안 가는 송어 어종을 산천어라고 한다고 합니다. 한편 숭어도 바다에 있지만은 염도가 낮은 강으로 들어오기도 합니다. 결국 바다와 강이 만나는 입구에서 약간 더 강 쪽으로 들어와서 사는 놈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깊은 산골 글로 강으로 들어가진 않겠지만은 우리가 찾아보면 기수역이라 해서 그 바닷물과 민물이 교차하는 지역에는 숭어가 강 쪽으로 들어와서 살기도 합니다. 그 심할 때는 뭐 예를 들어서 한강 같으면 한강 중류까지도 가끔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숭어, 송어 헷갈리는데, 산골에서 어떤 뭐 잡는 숭어라면은 예를 들어 흐르는 강물처럼 나오는 그런 산골에서 잡는 송어라면은 아마 이제 숭어는 될 수 없고 송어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기가 이제 산골이라면은 송어가 됩니다. 가곡 송어는 작품 550이고 피아노 오중주는 송어는 작품 667번입니다. 1817년 슈베르트가 가곡 송어를 작곡했는데 그 곡은 친구이자 가수인 미하엘 포글이 불러서 알게 되어집니다. 2년 후에 슈베르트가 폴과 함께 린츠 지역으로 여행을 떠났을 때 음악 애호가이자 부자인 광산업자의 의뢰로 가곡 송어의 테마를 넣은 피아노 오중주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피아노 오중주 송어입니다.
근데 슈베르트의 가곡과 트윈폴리의 가곡은 다 노래 가사에 원래 작사한 사람의 사절령이 빠져 있습니다. 이 사절은 그러니까 가사로 안 들어갔기 때문에 어떤 시의 형태로 보면은 내용이 청춘을 지키기 위하여 황금과 같은 시기를 지체하고 있는 그대들이여, 그래도 한번 송어를 생각해보고 위험에 빠진다면은 서두르시오. 대부분의 당신들은 지혜가 부족하니 여성들이여 경계하시오. 낚싯대를 휘두르는 유혹마들을. 늦었다고 생각할 땐 이미 피를 흘린 상태이니. 내용이 참 아주 특이합니다. 1번, 2번, 1절, 2절, 3절은 그냥 나그네, 그 다음에 낚시꾼, 송어 이런 이야기, 잡는 이야기인데 갑자기 4절에서 이런 위험에 빠진다 내지는 여자들이여 낚시를 휘두르는 유혹마들을 조심하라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저 내용이 약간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내용인데 이 시를 지은 사람이 누구냐면은 독일의 시인 슈바르트라고 합니다. 크리스치안 프레드리히 다니엘 슈바르트는 이제 1739년에서 1791년 사람으로서 정치 풍자시를 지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슈베르트가 곡을 붙인 것입니다. 이 사람은 슈바르트고 우리가 아는 음악인은 슈베르트입니다. 그래서 이 곡의 가사에서 맑은 시냇물에 흙탕물을 일으켜 송어의 시야를 흐리게 한 낚시꾼은 바로 부와 권력을 독점한 귀족들이고, 이에 속아서 낚시꾼에 잡힌 송어는 어리석게 착취당하는 대중을 나타내는 이유로, 즉 슈바르트는 영주의 노염을 사서 10년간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뭐 그때 당시에는 왕 아니라도 공작 백작한테 나쁜 짓, 나쁜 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뭐 재판도 없이 10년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작사가인 슈바르트를 살펴보면은 일단 슈베르트와 비교해보면은 슈바르트는 1739년에서 1791년생이고 슈베르트는 이 사람이 죽고 난 뒤인 1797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1828년까지 살았습니다. 이 사람이 슈바르트입니다. 슈바르트의 이제 성향을 살펴보면은 이 사람은 위키나 나무 위키 이런 데 보면은 질풍노도 운동기 시인이라고 하며 경건주의, 민족주의 성향을 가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느 정도 나이가 들어서 가정교사랑 부목사로 일하면서 생계비를 벌었다고 합니다. 교회의 오르간 반주자로도 일했는데 교회의 기도 이런 거 뭐 너무 성의 없다는 이런 식으로 회화하고 풍자하다 보니 그 지역 사람들의 반감을 사서 쫓겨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명한 시인들의 시를 읽어주면서 근근히 생계를 꾸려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뭐 또 예수회를 비난해서 쫓겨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1777년에 부르텐베르크 공작을 비난한 풍자문을 썼기 때문에 체포되어 갖고 그냥 재판도 안 받고 10년 동안 갇혀 지내게 됩니다. 이 송어와 관련된 이 시인 듯 합니다. 그 사람은 이제 10년 동안 잡혀 있으면서 신비주의 작품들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질풍노도 운동기의 감정, 그 다음에 경건한 종교적 열정, 뭐 정열적인 애국심 등의 특징을 이루고 있는 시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10년 지나서 프로이센의 대왕 프리드리히 2세의 요청으로 이제 풀려나게 되고, 그래서 이제 고맙다고 찬가를 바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한편 자서전을 쓰다가 완성을 보지 못한 채 죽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알고 있는 슈베르트의 곡은, 송어는 아름다운 곡이지만은 가사인, 그러니까 노래는 아름답고 분위기도 좋지만은 그 가사의 내용은 그렇게 아름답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슈바르트가 고발하고자 한 공작의 비행 비리가 무엇인지 밝혀진 바는 없지만은 이제 잡히는 송어, 흙탕물 만드는 낚시꾼 비유를 보면은 뭐 대중들이 정치꾼들의 흙탕물 작전에 의해서 잡힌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사절시에 여성들에게 유혹마들을 경계하라고 한 것으로 보아 아마 그 백작과 착취당하는 여성 문제를 비판한 듯한 시인 듯합니다. 오늘은 슈베르트의 송어 가사를 살펴보면서 송어 노래가 밝고 명랑한 노래는 아닌 것을, 그래서 무지한 대중이나 잘 모르는 여성들이 주의를 하라는 노래인 것을 알았으면 합니다. 4절, 시의 4절입니다. 대부분의 당신들은 지혜가 부족하니 여성들이여 경계하시어 낚싯대를 휘두르는 유혹마들을. 예, 이것 때문에 거의 10년을 감옥에 썩었는 것 같습니다. 추가로 이 송어 노래가 나온 영화로는 2011년 셜록 홈즈 그림자 게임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셜록 홈즈 잡혀서 고문당할 때 나오는 부분에 이 송어가 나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